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첫 차로도 너무 좋고 운전 연습용 정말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쉐보레의 올뉴크루즈 일 점 사 터보 엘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육백오십만 원, 정말 저렴한 가격에 잘 나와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흰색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깔끔하지만 이쪽에 이렇게 붓터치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십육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래쪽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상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카드가 없습니다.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칠만 사천오백구십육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지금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요. 이렇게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 앞편으로는 여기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이 차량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유사고 차량이지만 짧은 키로수에 차량 관리 상태 훌륭하니까요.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